할렐루야. 사람마다 생각은 다를 수 있는데 요새 그런 생각이 듭니다. 1년 내내 계절이 오늘만 같았으면 좋겠다. 물론 사계절 있는 게 정말 좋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여름 너무 더웠다가 계절이 딱 좋아지니까 아우, 계속 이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이 가을 풍성한 열매가 우리나라에도 있길 원하고요. 농사 짓는 모든 분들, 또 우리 교회나 성도님들에게도 풍성한 열매가 맺어지는 계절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을 이야기할 때 과거 지향적이냐 미래 지향적이냐 라는 말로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늘 옛날 이야기하며 추억에 젖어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연세가 드실수록 더더욱 사실 옛날 추억, 좋은 추억 많이 있으면 행복하겠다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옛날 추억으로만 세상을 살아가서는 아니 됩니다. 반대로 미래지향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늘 10년 후, 20년 후, 30년 후 우리가 그때를 생각하면서 오늘을 여러 가지 일들 희생하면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과거에 너무 젖어 살면서 오늘을 망각해서는 안 되고요. 너무 미래만 생각하고 오늘을 희생해서도 안 된다. 왜? 어떤 면에서는 오늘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인 중에서도 내 신앙생활에 옛날에 내가 어떤 은혜를 받았고 어떤 수고와 봉사를 했고 어떤 헌신을 했고 늘 이것을 추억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대로 늘 모든 생각과 초점이 하나님의 나라에 맞춰져 있고 미래의 영적인 것에 그리고 천국에 맞춰져 있는 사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주를 위해 정말 많은 일을 감당하며 쓰임받은 것 중요하지만 지금 어떻게 주 앞에 살아가느냐, 이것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있어야 되는 것 지극히 당연하고 마땅하지만 지금 천국 백성으로 합당하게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그것 또한 중요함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과거에 얽매여서도 안 되고요. 너무 미래만 생각해서도 안 된다. 최소한 우리가 사회적으로나 신앙적으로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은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신앙적으로 우리가 신앙인들이 지금 오늘 이 시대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정말 중요하다. 그렇다고 천국 소망하지 말자 아닙니다. 천국을 소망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모습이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해야 할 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본문 말씀 통해서 지금 우리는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은 요새 새벽의 말씀을 쭉 생각하면서 말씀의 은혜를 나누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야, 이것은 낮 예배 때 하면 정말 우리 함께 같이 생각해 봐야 할 말씀이다 생각이 되어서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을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과거도 중요하고 미래도 중요하지만 지금 잘하는 건 더 중요합니다. 신앙인이 지금 제일 먼저 힘써야 하고 잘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40일 정도 이 땅의 제자들과 함께 생활을 하십니다. 그리고 승천하세요. 오늘 사도행전 1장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승천하시기에까지의 기록이 기록된 게 사도행전 1장입니다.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잠시 40일 정도 생활하실 때의 기록이 본문인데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어떤 면에선 정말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사도행전 1장 끝부분에 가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이제 사람들에게서 완전히 떠나시는 모습 볼 때 사도행전 1장은 정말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하는 교훈이시다. 그러면 그 교훈이 무엇인가? 본문 말씀 통해서 생각해 보면 첫 번째, 예루살렘에 지금 모일 때다라는 겁니다. 오늘 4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여기서 사도와 함께 모였다. 사도들과 지금 예수님이 함께 모이셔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모일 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세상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하지만 특별히 주 앞에 모일 때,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모일 때 지금이 바로 그때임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한국교회는 모이는 일에 정말 열심이었어요. 한 주라도 예배 빼먹으면 난리나고 문제되는 것으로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지난 주간에 목사님 몇 분이 모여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서로 이제 나이들이 있으니까 저도 지나온 모든 목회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두런두런 하고 있었는데 말하다가 생각난 겁니다. 교회를 개척한 지 햇수로 27년 돼 가는데 내가 주일날 예배드리지 못한 게 몇 번 있었을까?
국내에 있으면서 교회에서 예배 안 드려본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특별히 성지순례 갈 때에 빼놓고 주일날 우리 교회에서 예배 안 드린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느 분이 그렇게 이야기하세요? 목사님들인데. 근데 어떻게 그렇게 하세요? 이쪽으로 이사 온 지 딱 이제 두 달 있으면 12월 되면 10년입니다. 10년 동안 외국에 나가지 않는 한 새벽 예배를 빠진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다쳐서도요, 목발 짚고 나왔어요. 저는 지극히 당연하고 지극히 자연스럽고 지극히 마땅하다 생각을 하는데 듣는 목사님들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난 목사님들이 그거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말하는데 제가 반대로 충격이 되었습니다. 자연스럽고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정말 공식적인 일로, 노회 일로 수련회를 가든 세미나를 가든 그렇게 먼 기도회를 가든 따로 멀리 가지 않는 한 새벽 예배도 하루도 빠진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지금 모여야 할 때예요. 코로나 이후에 특별히 모임이 약해지고 많은 사람들이 모임이 흐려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비대면 예배라는 말이 생겨났고요. 사실 비대면 예배라는 말 자체가 말이 되질 않아요. 하나님과 대면하여 드리는 예배가 예배지요. 주 앞에 나와서 모여서 드리는 게 예배지요. 그런데 자연스러워졌습니다. 방송으로 예배 드리는 것, 라디오로 텔레비로 예배 드리는 것, 예전에는 극동방송 하나밖에 없었는데 기독교 방송 생기더니 이젠 텔레비도 기독교 방송 채널이 수없이 생겨났습니다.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모이는 게 그만큼 흐려졌다라는 겁니다. 모이지 않아도 된다는 사회 분위기가 교회에서도 이루어졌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더더욱 더. 저는 교회에서 홈페이지나 유튜브로 예배 중계하는 거 정말로 싫습니다. 안 했으면 좋겠어요. 왜? 그걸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모여서 드리는 예배가 돼야 되니까. 그런데 저희 교회는 교회 특성상 군가족들이 여러 가정이 있고 그분들이 다른 지역으로 전출 갈 때가 있고 그분들이 배를 탈 때가 있어요. 집사님 한 분이 배를 타실 때 군함에서 근무하시면서 목사님 교회 예배 그 유튜브를 통해서 예배 드리는 것, 그것 때문에 버텨요, 그것 때문에 삽니다라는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어서 사실 그분들 때문에 유튜브 중계 방송을 통해서 예배를 중계하지만 그런 분 없으면 전 예배 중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런 정말 특수한 상황 말고는 모여서 예배할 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과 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말세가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더 열심히 모여야 됩니다. 말세의 특징을 이야기할 때 사랑이 식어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사람에 대해서 사랑이 식어지고 하나님에 대해서 사랑이 식어지는 것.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식어지면 자연스럽게 모여서 예배하는 것이 약해지는 것, 자연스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 더더욱 모이기에 힘쓰는 일입니다. 그런데 세상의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를 주일 지키지 못하게 만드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사단이 역사합니다. 어떻게든 믿는 자가 예배에 한 번 더 빠지게 하고 예배 못 드리게 하려고 수많은 방법으로 우리를 방해합니다. 그래서 주일날만 되면 자꾸 일이 생겨요. 출근해야 할 일이 생기고요. 찾아오는 손님 만나야 할 일이 생기고요. 이런저런 예식장 가야 할 일이 생기고 자꾸만 생깁니다. 그런데 이것이 생기는 사람이 있고 안 생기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일이 생길 때마다 자꾸 예배를 빠지는 사람은 계속 그 일이 생깁니다. 그런 일이 있어도 불구하고 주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사람에게는 그런 일이 사라집니다. 안 아프던 몸도 평상시에 평일날 안 아프다가 주일날만 되면 아픈 것 같아요. 왜? 그러면 빠져버릇하면 주님은 우리 마음에, 우리의 몸에 그런 것을 행하지 않지만 사단은 그렇게 만들거든요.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 지금은 모일 때고 예배할 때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어느 때보다 더 모여야 할 때고요. 그 어느 때보다 더 예배 드려야 할 때입니다. 제가 한 주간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공식적으로 강단에서 하는 설교가 딱 11번입니다. 딱 11번이에요. 사적으로 드리는 예배 말고 공적으로 드리는 예배가 11번인데 11번 거의 다 참여하시는 분이 있고요. 한 번 참여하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가 은혜가 똑같이 임한다고 절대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 임할 줄 몰라요. 우리는 모든 예배에 힘쓸 수 있는 분들 되길 원하고요. 그 예배를 통해서 모이기에 더더욱 애쓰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성령 충만해진 다음에 그들이 한 일이 무엇이냐? 사도행전 2장 46절 말씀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에 힘쓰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주마다 모이기에 힘썼다가 아니고요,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에 힘썼다. 우리가 모이기에 힘쓰는 분들, 예배에 힘쓰는 분들 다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모이고 예배할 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지금 우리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입니다. 4절 말씀 뒷부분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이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하나님의 약속 말씀이거든요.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붙잡고 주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특별히 이 말씀은 약속은 성령이고요, 성령이 임할 때까지 기다리며 그 성령이 임할 때까지 기도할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수많은 약속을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는 분들 되길 원하고요, 그 약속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믿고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믿을 때, 또 주를 위해 예배할 때, 기도할 때 사실 우리는 말씀이 너무 없어요. 왜? 하나님의 말씀이 일단 지식적으로 머리에 없어요. 야, 교회를 그렇게 다녔는데, 예배를 그렇게 드렸는데 이렇게까지 모를까? 제가 다 놀랍니다. 제가 다 놀래요. 야, 이건 정말 기적이다 싶을 만큼 몰라요. 머리에 없으니까 약속을 붙잡질 못해요. 마음에도 없어요. 그렇다면 들은 말씀을, 은혜가 된 말씀을, 그리고 주신 말씀을 마음에라도 새겨야 되는데 다 귀로 듣고 마는 바람에 마음의 말씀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약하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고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한다면, 예를 들어서 가장 쉽게 하나님은 우리의 승리의 깃발 여호와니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 주신다. 이 약속을 붙잡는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 주신다고 했으니 세상 살아가는데 우리의 삶이 승리하게 하옵소서. 기도하기가 얼마나 편해져요.
쉽게 이야기해서 임마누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약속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고 그것을 붙잡고 기도한다면 지금까지도 함께 하셔서 인도하신 하나님, 앞으로도 우리의 모든 삶에 함께 하셔서 은혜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기가 얼마나 쉬워요. 그런데 말씀이 우리 안에 없어요. 그러니 붙잡질 못합니다. 그러니 기도가 힘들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붙잡는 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초대교회 오늘 본문의 배경은 약속하신 성령을 말씀을 통해 붙잡고 그 성령이 임할 때까지 제자들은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기도하면 내가 들을 것이다. 예레미야 33장 통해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나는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우리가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입니다. 세상이 악해진다고 탓을 해요. 세상이 악해지는 것보다 우리가 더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기도하면 이겨내 나갈 수 있습니다. 세상이 바뀌고 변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은 변함이 없고요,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습니다. 변하는 세상 탓하지 마시고요, 그 믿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믿음, 그 능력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우리의 믿음, 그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약속을 붙잡고 기도할 때다. 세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기다릴 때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한국 분들이 인내가 부족한 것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성격이 급해서 그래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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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기도한 다음에 이 모든 기도 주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고서 지금 당장. 우리는 기도가 지연되면은 응답이 안 된 걸로 알아요. 응답이 지연되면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은 걸로 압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셉을 인도하실 때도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요셉이 바라고 원하는 일들이 지연됐을까? 야곱을 축복하실 때도 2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야곱이 그렇게 길어질 건 몰랐을 거예요. 그런데 사모함으로 붙잡고 인내할 때, 기다릴 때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사도행전 1장에 주님이 부활하시는 모습을 바라본 사람은 500여 명이라고 기록합니다.
500여 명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고요, 승천하시는 장면을 바라봤어요. 예루살렘 사람들아, 왜 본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가 본 예수는 올라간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말씀을 들은 게 500여 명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들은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보혜사 성령을 보내줄 것이다, 약속을 믿고 기다려라 라는 겁니다. 그런데 정작 성령을 경험한 사람은 120명입니다. 최소한 380명 이상은 열흘을 못 기다리고 다 돌아간 거예요. 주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성령이 임할 때까지 딱 열흘 걸렸거든요. 그런데 그 열흘을 인내하지 못하고 돌아가 버린 사람들은 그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기다리는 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은혜를 사모하며 기다릴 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이때 당시의 본문의 배경, 그들에게 은혜는 성령 충만이었다면 오늘날 우리에게는 다양한 은혜를 우리가 사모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사모하는 은혜는 정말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결코 포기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인내하며 그 은혜를 더 사모하며 기다리는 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8절 말씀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지금 은혜를 받았다면 이제는 복음을 전할 때입니다. 주의 일을 할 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저렇게 예전에 내가 이런 은혜 받았고 저런 은혜 받았고 하나님의 이런 역사를 경험했고 저런 역사를 경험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과거형이세요. 과거형이세요. 현재 진행형인 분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왜 예전에는 은혜를 받았는데 지금은 은혜를 받지 못하는가? 왜 예전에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는데 지금은 그 역사가 임하지 않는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120명에게 성령을 주신 이유는 간단합니다. 한 가지예요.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즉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은혜는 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주시는 것입니다. 나에게 건강 주실 때 세상적으로 잘 먹고 잘 살라고 건강 주시는 게 아닙니다. 그건 나에게 주신 은혜고요. 건강 주실 때는 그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갈 것을, 주의 일을 감당할 것을 하나님께서 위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것들이 그래요. 주신 은혜는 궁극적인 첫 번째 이유가 그것을 통해서 주를 위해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은혜 받고 그 일을 안 해요. 하나님이 은혜 주신 이유, 목적에 맞추어 살지를 않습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은혜가 끊어지는 겁니다. 은혜가 줄어들고 사라지는 거예요. 아무리 은혜 주어도 은혜 준 이유, 목적에 맞게 살지 아니하면 그 은혜는 자연스럽게 소멸되고 없어져 버린다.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 받은 것이 자꾸 과거형으로 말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은혜 받았을 때 그것을 주를 위해, 복음을 위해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대로 주님이 은혜 주실 때 그 은혜를 가지고 주님 뜻에 맞게 살 때, 오순절 성령 강림은 한 번이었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 능력이 계속 이어졌어요. 그것을 통해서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목적대로 살아갈 때 그 은혜는 소멸되지 않는 거예요. 그 역사는 줄어들지 않는 겁니다. 그 축복은 계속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8장 갈 때까지 쉽게 이야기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계속 이어지는 이유, 주신 은혜를 그 뜻에 맞게 살아갈 때 그 은혜는 계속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 그 주신 목적에 맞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저런 이유, 이런저런 핑계대면서 우리는 사명의 주의 뜻에 관심 멀어졌고요. 손을 떼기 시작했고요. 그것과 동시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도 끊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안타까움이고 비극입니다. 지금 우리는 주의 일을 행할 때예요. 크고 작은 모습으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일들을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교회 앞에서 행할 때에 하나님은 나에게 주신 은혜를 계속 이어서 주신다. 그것이 약해지지 않도록, 그 일을 계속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계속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할 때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모든 게 때가 있어요. 연세 많으신 어른들 앞에서 말씀드리기 죄송하지만 제가 확실히 여러 가지 면에서 약해짐을 느낍니다. 제가 교회 개척하고 40대까지는 걸어 다녀 본 적이 없어요. 늘 뛰어다녔지. 이젠 뛰어다니라고 해도 죄송하지만 못 뛰어다닙니다. 힘들어서. 전 계단도 한 계단씩 걸어본 적이 별로 없어요. 두 계단, 세 계단씩 걸으며 다녔지. 근데 안 되더라고요. 이젠 한 계단도 조심스럽게 걸어 다닙니다. 때가 있어요. 놓치고 나면 그거 다시 돌이키기 어렵습니다. 힘들고 돌아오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때를 놓치지 않길 원합니다. 모여서 예배할 때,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은혜를 사모하며 기다릴 때, 그리고 주신 은혜대로 살아갈 때, 지금이 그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과거에 얽매여 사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하시고, 뜬구름 잡으며 미래만 바라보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과거엔 아름다운 추억, 미래엔 천국 소망 가지고 살아가되 현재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 이 일을 잘 감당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언제나 온전히 함께 하시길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